그 예전에 이 블랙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. 이 영화는 그 상류층 집안 출신인 이 미셸이 병을 앓아서 이 눈과 귀가 보이지 않는 병에 걸렸습니다. 이 미셸은 주변의 이 편견으로 인하여서 짐승처럼 다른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에게 한 선생님이 찾아옵니다. 제대로 존경을 받지 못하는 이 주정뱅이 선생인 사하이 선생이 그에게 빛을 알려주고 또한 교육 방식으로 인하여서 그의 교육 방식으로 인하여서 미셸은 짐승의 삶에서 조금씩 사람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. 그러면서 그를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미셸과 사하이 선생의 관계도 이제 교사와 학생의 관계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 발전이 되었던 것입니다. 결국 이 미셸은 이 스승의 은혜를 알고 이 스승의, 스승이 없는 그 삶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이 스승이 병들었을 때도 그 옆을 지키며 자신을 인간답게 만들어준 그 선생님을 사랑하게 되면서 이 영화가 끝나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사는 곳이 이렇지 않습니까? 그 살아가는 곳에서 나에게 위로가 되는 사람이 만약 옆에서 사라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. 저도 이 직장에서 일했을 때 일입니다. 아, 그곳이 이 서울우유 때문이었는데 그곳에서 일을 했을 때 아, 공장에 들어갔을 때 어느 날 험성궂은 이 남자 하나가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이 평소에 무서운 표정을 지었던 이 친구는 저에게 혹시 칠, 팔 년생이 아니냐고 묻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. 그러자 이 친구는 어렵사리 말을 뗐습니다. 나도 칠, 팔 년생인데 이 직장에서 같은 내, 나이대의 사람이 없어서 참 반갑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몇 년 후에도 저는 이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. 이 일터에서도 자신과 말이 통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쯤은 생기지 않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일 때문에 이 회사에 못 나온다고 하자 그 사람이 내일 못 나온다고 하니까 내일 안 나오시면 저 혼자 심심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말이 저의 가슴을 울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에게 말했습니다. 저도 똑같습니다. 어, 안 오는 날에, 사원님이 안 오는 날에 저 혼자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이런 경우가 우리들 사이에 많습니다. 직장 새내기나 아니면 학교를 복학했는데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친하게 지내는 그 사람 때문에 위로를, 위로를 받고 그 공동체에서 이 적응을 하면서 정말 그런 위로를 받았던 때가 있지 않습니까?
사실 따지고 보면 크리스마스도 그러한 곳입니다. 오늘 본문은 이 본, 어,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도피성이라는 곳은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만약 실수로 이 도끼질을 하다가 그 날이 빠져서 사람을 죽였다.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아, 과거 이 율법이 나오지 않았던 이 시기에는 친구나 아니면 가족들에게 복수를 당해서 죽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 대한 답을 이 본문에서 주셨습니다. 만일 네가 억울한 일을 당하여 죽게 생겼거든 이 도피성으로 피하라는 것입니다. 이 도피성으로 피하면 일단 그 사람은 가족이나 아니면 이 친구들도 함부로 죽일 수 없습니다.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죽였다, 자신의 사랑하는 가족, 친구를 죽였다고 그 사람에게 함부로 위해를 가하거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이 도피성으로 피하면은 그 사람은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말할 수 있고, 이 도피성에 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이 죽지 않도록 보호를 해준다는 것입니다. 이 오늘 크리스마스도 그러한 것입니다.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이었습니까? 사람들이 이 원수를, 아, 정말 이 원죄를 지어서 죄인으로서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에 도피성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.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니까 삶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? 우리가 아무리 힘든 삶을 살고 또한 이 사회에서 성공을 하더라도 이 죽음은 피해갈 수 없는데 예수님 곁에만 찾아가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. 마치 억울하게 이 죄를 짓고 공동체에서 가족이나 아니면 친구에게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 사람이 도피성에 가면 살 수 있는 것처럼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죽을 운명이지만 예수님의 곁으로만 가면 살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이 크리스마스가 지닌 진정한 의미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러한 내용의 설교를 한 박, 박진호 목사님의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. 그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? 만약 사람을 죽였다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 무슨 말을 할까? 이 사람이, 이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다. 그의 가족들에게 말할 것이고 오해를 한 이 가족들은 이 남자를 죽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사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겪어보셨을 겁니다. 이 언론 매체가 자극적인 제목을 쓰면서 유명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자극적인 기사를 내보낸 적도 있었고, 그 어린이를 돕기 위해서 모금한 돈을 횡령했다는 누명을 쓴 한 연예인들은 몇 년 동안 이 누명을 쓴 채 정말 억울하게 손가락질을 당하지 않았습니까?
정말 그때는 죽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을 겁니다. 사실 이 인간에게는 아주 못된 근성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억울한 일도 많고 또한 실수 한 번, 죄를 한 번 졌다고 낙인이 찍히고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저 또한 이 군대에서 그런 적이 있습니다. 이 군대에서 이 일병이었을 때 너 쟤 때문에, 저 선임병 때문에 힘들지 않냐라는 물어보는 고참한테 그렇지는 않은데 약간 좀 일을 조금 잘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바로 이 선임이 그 선임에게 야, 너 보고 일 개같이 시킨다잖아 라고 하면서 말을 왜곡해서 그때 밤새도록 혼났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상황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들이 무슨 오해를 풀어줄 생각을 하겠습니까? 그냥 손가락질 하면서 그의 부모를 찾아가서 저 자식이 사람을 죽였어. 내가 똑똑히 봤어. 이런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? 하지만 이 억울하게 살인을 한 이 사람은 도피성으로만 가면 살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크리스마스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한 것입니다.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 곁에만 가면, 그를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를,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의 의미를 알고 예수님의 의미를 또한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. 이 성탄절은 사실 이 티비 매체에선 예수님의 이름이 거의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그 의미가 전체적으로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 이 성탄목이라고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사실 이 크리스마스 트리도 성탄목이라고 해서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성경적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 성탄목, 크리스마스 트리의 가장 위에 있는 이 별은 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이 탄생한 이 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그 막대 사탕을 걸어놓는 것을 여러분들 많이 봤을 겁니다. 이것을 먹는 것을 걸어놓는 게 예전에는 무엇을 걸어놨냐면 이 사과나무의 열매를 걸어놨습니다. 이 사과나무의 열매를 왜 걸어놨겠습니까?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생명수의 열매, 생명과의 그 열매를 표현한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반짝반짝하는 이 불빛은 바로 생명의 빛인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하나하나에는 전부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 있습니다. 이러한 성탄의 트리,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크리스마스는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.
사실 이 크리스마스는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고 이 세상에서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날인 것입니다. 내가 도피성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어둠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따뜻한 온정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고 그가 가장 중요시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. 사실 저는 이 크리스마스에도 어, 크리스마스 며칠 전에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 장면에서 기억을 하십니까? 여기에서는 무려 오십 년을 이 감옥에서 복역했던 힘없는 노인 브룩스가 나옵니다. 근데 이 브룩스가 동료의 몸에 흉기를 들이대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. 사람들은 다들 의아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브룩스는 물론 큰 죄를 저질렀지만 이제 곧 자유의 몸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근데 왜 동료의 목에 흉기를 휘둘렀냐? 그것은 이 출소를 앞, 앞에 둔 이 브룩스가 자유를 두려워했던 겁니다. 이미 오십 년 동안 자신의, 자신의 삶 속에서, 이 감옥의 삶 속에서 길들여졌는데 자유를 찾는 것이 무서워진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오십 년 이후에 이 감옥에 출소를 하자 이 브룩스라는 노-, 노인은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. 그리고 이, 이 절망에 빠진 레드는 앤디에게 이런 말을 건넵니다. 이 철책은 참 웃기다는 겁니다. 처음에는 정말 시, 싫지만 차츰 익숙해지기 마련이라고. 그리고 세월이 영원영원히 지나면 이 철책을 벗어날 수가 없어. 왜 그러냐면 길들여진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앤디는 희망을 멈추지 않고 이 죽음의 공간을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러한 곳으로 만들어 갑니다. 쥐가 들끓고 있는 이 창고를 도서관으로 바꾸고 동료들이 책을 읽고 음악을 듣는 공간으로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. 우리들의 삶도 똑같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 죽음의 세상에 얼마나 익숙해져 있습니까? 이곳에 살다 보면은 어느새 이 철창 안에 사는 것, 죽음의 공간에 사는 것이 익숙해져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재미 좀 누려야 되겠다, 이 세상에서 나가기 싫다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우리의 인생은 행복해 보여도 그 종착역이 죽음일 뿐입니다. 하지만 이 종착역인 이 죽음에 예수님이 결국 오신 것입니다. 예수님은 결국 알았다는 겁니다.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. 결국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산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 사랑은 우리가 살 수 있는 답이 되는 겁니다.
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또는 가족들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따뜻한 곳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? 저도 이 며칠 전 또 영화를 봤는데 이 인터스텔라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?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을 찾아다니는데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그 찾아다니는 행성에는 결국 가보니까 이 논리적으로는 가장 사람들이 살 수, 어, 살 확률이 높은 이 행성들은 막상 가보니까 다 죽음의 섬이었습니다. 죽음의 행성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 브랜드 박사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이 행성, 그 행성, 사람이 살 가능성이 가장 적은 이 행성이 결국 사람들이 살 수 있는 행성으로 발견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결국 이 영화에서도 우리가 살 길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결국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. 사랑이 없이는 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나약하고 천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어떻게 우리에게 오실 수 있었겠습니까? 사랑 없이는 우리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못 박힐 수도 없을 것입니다. 며칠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가장 경험한 신기한 일은 바로 이 세상에서 결혼을 가장 잘하는 것이 이 신학생들이라는 것입니다. 사실 이 신학생들 무슨 돈을 법니까? 이 교회에서 주말 주일 사역을 하면 돈 육십만 원, 팔십만 원, 많이 받아야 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 생활비밖에 받지 못하는 이 사람들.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. 이 돈이 없어서 결혼을 못한다, 애를 못 낳는다고 하지만 이 세상에서 이 결혼에, 결혼하는 인구가 많이 주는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결혼하는 것이 누군지 아십니까? 바로 신학생들입니다. 그들이 돈이 있습니까? 뭐가 있습니까? 하지만 그들이 결혼하고 가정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사랑이 있으니까 그렇게 됐습니다. 그렇게 된 것입니다. 이 세상에서는 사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남편의 사랑이 사라지고 아내의 사랑이 사라지고 가정들, 가족의 이 사랑이 사라지고 있으니까 이 가족들이 헤어지고 이혼하고 어, 정말 어두운 일이 많아지는 것입니다. 하지만 도피성인 이 예수님께 여러분의 삶을 한번 의지해 보시기 바랍니다. 도피성은 사랑의 캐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캐슬이라는 곳은 우리들이 들어가기 힘든 곳입니다. 이 성, 이 캐슬이라는 곳은 귀족들이 살 수 있는 곳이고 아무나 들어갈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예전에는 이 스카이 캐슬이라는 드라마가 유행도 했습니다. 이 스카이 캐슬에서는 전국 최고 수준의 고등학생들만 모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 세상의 캐슬이라는 곳이 이렇습니다. 왕족이나 부자들에게만 허락한 성이라서 높은 진입장벽이 있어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도피성, 이 크리스마스 캐슬은 다른 것과는 다르게 누구나 환영하는 예수님의 성이라는 것입니다. 따지고 보면 예수님께서 초라하게 정말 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것은 우리와 예수님이 다르지 않다. 너희들과 같은 이를 품어주기 위해서 낮아진 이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을 보지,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이 크리스마스 공연에서 매년 이 어머니를 데려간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 크리스마스 공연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까? 이 크리스마스 공연을 가면은 이 다들 전문가가 아닙니다. 하나같이 말도 안 되는 그런 공연들을 합니다. 특히 이 유아들을 보면은 정체 모를 춤을 하루 종일 추다가 내려오는데 정말 이거를 누가 봅니까? 근데 이 세상의 공연을 놔두고 많은 성도들이 왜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공연을 보러 오는 것이겠습니까? 그리고 이 공연들이 어떻게 은혜롭게 끝나는 것입니까? 그것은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. 이 크리스마스 공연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, 그리고 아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찬양을 부를 때 우리는 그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동작 하나도 제대로 딱딱 떨어지지 못하고 어설픈 모습의 이 아이들을 보고 이 많은 부모님들과 성도들은 그들 보고 못해서 못 보겠다, 너무 수준이 떨어져서 못 보겠다가 아니라 이 그 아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귀엽다, 사랑스럽다 하면서 이 사진기를 들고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? 이렇게 사랑의 모습이 있는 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성, 크리스마스 캐슬인 것입니다. 크리스마스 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사랑을 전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들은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또한 말씀과 기도로 위로를 받으며 이웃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걸하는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